김복순의 동영상을 촬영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이 부근에는 영화 촬영을 하고 있어요. 이 김복순이랑 똑같이 지금 영화 촬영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렇군요. 강가에 가됐으면 흔들리고 저 다리 위에서는 지금 영화 촬영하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와서 촬영하면 참 좋을 텐데 해필이면 다리 위입니까? <laughs> 참말로. 아, 여기 와서 촬영하세요. 자, 김복순이 움직이겠습니다. 움직여서 다리를 옮겼습니다. 이 복순이가, 이 김복순이가. 아, 여기 레디 go 소리 들렸습니까? 액션. 자, 잠시 영화 촬영하는 거를 잠시 머무르고 지금 영화 촬영 중입니다. 저 다리 위에서는 지금 영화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아하, 바람이 부네. 김복순이가 자리를 이동하겠습니다. 저쪽에서는 지금 영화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드라마 촬영인지는 뭔지 모르지만 영화 촬영하는 모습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 보셨죠? 영화 촬영하는 거? 지금 영화 촬영하는 겁니다. 영화 촬영하든 말든 내 할 바 아니지만 저는 계속 꾸준해서 동영상을 촬영하겠습니다.
그 대사를 한 번 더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김복순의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
아, 오늘 괜찮아요. 쭉 돌리면 얘기해줘요.